자, 염기는 물에 녹아서 오에이치를 내놔야 되는 물질이야. 수산화 이온을 내놓으면 염기라고 한다. 그럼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해볼게. 요 다리라고 하는 물질에 다리라고 하는 물질에 오에이치가 붙어 있다가 이게 물에 녹아서 이온화가 돼야 돼. 물에 녹아 이온화가 돼야 된다. 그럼 다리 플러스지. 다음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분리돼야지 염기인 거야. 오에이치가 붙어 있다고 무조건 염기가 아니야. 응? 예를 들면 여기 오른쪽에 없냐? 응, 요거 메탄올 봐봐. 오에이치 있지. 오에이치 있지만 얘가 물에 녹아서 떨어지진 않아. 그러니까 염기가 아닌 거야. 메탄올 또는 에탄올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에탄올. 이것도 역시 염기가 아니고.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물질. 아세트산 식을 잘 봐봐. 아세트산 식은 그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잖아. 또 여기 오에이치가 있는데요? 염기요. 이지라고 하면 안 된다니까. 오에이치가 떨어져야 되는데 얘는 H가 떨어지는 거잖아. 오에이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오에이치가 있다고 무조건 염기가 아니라는 거 기억해. 어? 그러면 너희 봐봐. 이렇게 적었어. 읽어봐. 애기. 이것도 염기냐? 오에이치가 있잖아. <laughs> 아니라고. 알겠지? 오에이치 있다고 무조건 염기 아니다. 어? 네. 밑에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야, 요거 밑에다 적어놔. 이게 석회수다. 수산화 칼슘 씨오에이치 투가 석회수예요. 그다음 수산화 바륨도 있고 암모니아도 있고. 암모니아가 좀 특이해. 얘 체크해놔. 암모니아는 오에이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어떻게 물에 녹아서, 어? 물에 녹아서 내놓을 오에이치가 없는데 무슨 염기야? 안 그래? 얘는 물에 녹을 때 어떻게 되냐면, 얘는 좀 특이하니까 내가 알려주는 거야. 얘는 물에 녹았을 때 에이치 투오로부터 H 플러스를 뜯어와. 그러면 얘가 엔에이치 포 플러스가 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생성돼. 지가 갖고 있다가 내놓는 게 아니고 물을 뽀개 갖고 생성시킨다고. 알겠지? 이거 암모니아가 물에, 물에 녹으면 여기서부터 H 플러스를 뜯어오면서 엔에이치 포 플러스가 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생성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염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암모니아고요. 다음 밑에 염기 이온화. 물에 녹아서 오에이치가 하나 있으면 하나씩 내놓는데, 얘 수산화칼슘은 오에이치가 두 개지? 그럼 오에이치 내놓은 것도 두 개야? 음, 이게 이제 염기성을 나타내는 원인되는 물질이 된다. 뒤에 보면 염기의 성질 나와요. 체크해보자. 염기성.
수산화 이온 때문에 나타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맛이 무슨 맛이래? 아까 산은 신맛인데 염기는 쓴맛. 다음에 당연히 전류가 흘러. 물에 녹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분리되니까 전류는 당연히 흐르고. 두 번째, 금속, 이거는 산의 성질이잖아. 금속을 녹인다, 뭐 탄산칼슘, 석회암을 녹인다라고 하는 건 산의 성질이지. 염기는 못한다 그 뜻이야. 따로 체크 안 할게요. 다음, 녹이는데 뭘 녹여 얘는? 단백질을 녹여. 그래서 염기를 만지면 손이 미끄덩미끄덩거려. 와, 미끄덩미끄덩거린다, 신기하다가 아니고 네 단백질 녹고 있는 거야. <laughs> 이 미끄덩미끄덩하는 게 그 단백질이 녹고 있는 거예요. 이걸 나는 이제 군대에서 경험을 했거든. 씨에이오라고 하는 물질이 있어. 생석회. 이거를 물이랑 모래랑 섞으면은 씨에이오에이치도 석회수처럼 되면서 얘가 이제 그 시멘트의 성분이 돼. 시멘트 만들 때도 들어가는 성분이란 말이야. 그럼 이거를 시멘트를 바를 때 어떻게 바르지? 혹시 흙손이라는 거 본 적 있어? 요렇게 생긴 거. 아, 잘 그렸다. 그지? 흙손. 이거 본 적 있어? 시멘트 바를 때 이렇게 푹 퍼갖고 이렇게 이걸로 바르잖아. 맞지? 혹시 맨손으로 바르는 사람 봤니? 이거를? 맨손으로 안 바르지. 왜냐면 연기거든. 이 연기이기 때문에 이걸 맨손으로 바르면 손에 단백질이 녹겠지? 안 그래? 그래서 맨손으로 안 하고 이 흙손을 가지고서 바르는 거란 말이야. 근데 군대라고 하는 곳은 어메이징한 곳이에요. 어. 부대에 저 흙손이 한 두세 개밖에 없어. 근데 부대원은 스무 명이야. 근데 시멘트를 바르래. 흙손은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 이제 짬순으로 가는 거야. 고참들은 흙손을 써. 근데 저기 쫄따구들은 흙손이 없잖아. 그럼 뭘 줘? 비닐장갑을 줘요. 그래도 보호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비닐장갑을 줘. 근데 이게 뭐라고? 시멘트라니까. 시멘트가 밀가루인 줄 아니? 밀가루는 부드럽기라고 시멘트는 거칠거칠한 거잖아. 한 두세 번 푸면 비닐봉, 비닐장갑에 빵꾸가 나. 그럼 빵꾸 날 때마다 어? 중대장님 저 비닐장갑 빵꾸 나는데요. 새 거 주세요. 하면은 욕먹겠지? 그지? 그럼 나중에는 그냥 맨손으로 하는 거랑 의미가 다를 바가 없어. 그냥, 그냥 손으로 다 들어와. 그냥 장갑을 껴도. 장갑 이미 구멍 다 나 있고. 그럼 맨손으로 해서 척척 이제 척 바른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다 했으니까 손을 씻어야지. 손을 씻는데 정말 놀라운 미끄러움을 경험했어요. 살면서 이런 미끄러움을 처음 경험해본 거지. 와, 이거 개, 막 비누칠도 필요 없어. 그냥 계속 미끌거려. 물로 씻어도 씻어도 미끌거리는 거야. 뭐, 뭐 계속 씻는데도 계속 미끌거려. 계속 씻었지. 지문이 없네. <laughs> 어? 지문이 날아간다니까? 이게 단백질 녹아갖고 지문이 날아가. 아, 물론 나중에 다시 복구가 되더라고. 응? 근데 씨, 지문 개놀랬잖아. 아, 진짜 단백질 녹이는구나, 염기가.
여튼 바를 일 있으면 흑손 쓰세요. 알겠지? 요즘에는 안 할 거야. 군대에서 이런 거 이런 거 시키면 바로 핸드폰으로 문자할 거 아니야. 그, 그 뭐, 뭐, 뭐 이름 넣는 데다가 흑손도 안 주고 시멘트를 바르라고 합니다. 엿같아서 군생활 못하겠어요. 뭐 이러면서 <laughs> 어? 핸드폰이 다 보급돼갖고 요즘엔. 옛날 얘기다, 옛날 얘기. 다음 밑에 보면은 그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바꾸는 거는 염기, 붉게 변화시키는 거는 산, 푸르게 바꾸는 건 염기야. 다음 페놀프탈레인이랑 반응해요. 붉은색, 비티비는 파란색. 이거 한꺼번에 정리해줄게 이따가. 얘네는 얘는 한꺼번에 정리하고. 요 실험 똑같은 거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이것만 봐. 파란색을 만든 원인 되는 물질이 수산화 나트륨이니까 이게 엔에이오에이치일 거 아니야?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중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 때문에 푸른색인 거지? 그럼 전압, 전류를 흘려주면 얘가 무슨 극으로 이동하겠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이동할 거야. 그래서 플러스 쪽이 푸르게 변해요. 음, 뭐 별거 아니니까 아까 한 거니까 넘어갈게. 그리고 만약에 또 이동하는 이온 적으라면, 적으라고 하면 꼭 전해질에 해당하는 이거 넣어줘야 돼. 질산칼륨. 질산칼륨 까먹지 말고. 됐어. 그럼 지시약 관련된 얘기 한번 해봅시다. 지시약이 리트머스 종이는 내가 지금 얘기해줬잖아. 산에서는 붉은색, 산에서는 붉은색, 염기에선 푸른색이다 이건 했잖아. 근데 요, 요것들을 이제 외워야 돼. 페놀프탈레인, 비티비, 메틸오렌지. 요 색깔을 외워야 되는데 외우기 쉽게, 쉽게 내가 정리를 해줄게. 나와봐. 무지개 색깔 알아? 모르면 뒤져야지. <laughs> 자, 무지개 색깔을 적어. 거기다가 무무 한 다음에 적어. 빨주 노초파 이렇게 적어. 무무 빨주 노초파 이렇게 적은 다음에 앞에서부터 세 개씩 묶어. 무무빨, 빨주노, 노초파 이렇게 세 개씩 묶어. 그 다음에 앞 글자 따갖고 페메비 이렇게 하면 돼. 페메비. 무무 빨주노초파 페메비. 무무 빨주노초파 페메비. 그럼 페놀프탈레인이 붉게 물드는 게 아까 염기였잖아. 그러니까 오른쪽이 염기 컬러, 왼쪽은 산성 컬러인 거야. 그러니까 산을 만나면 무색, 중성일 때 무색, 염기 만나면 빨간색. 메틸오렌지는 산 만나면 빨간색, 중성일 땐 주황색, 염기 만나면 노란색. 비티비는 산 만나면 노란색, 중성일 때 초록색, 염기 만나면 파란색 이렇게 되는 거라고. 무무 빨주노초파 페메비 이렇게 묶어. 그래서 오른쪽은 염기 라인이고요. 왼쪽은 산 라인. 가운데는 중성이고. 무무 빨주노초파 페메비 이렇게 외우면 돼. 참 이렇게 외우면 진짜 기가 막히고 좋은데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색깔을 바꿨어. 여기 보면 무무빨, 그 다음에 빨주노여야 되는데 빨노노로 해놨지. 그지? 예전에 책은 빨주노로 나왔거든? 실제로 색깔 봐도 주황색처럼 보여. 근데 그걸 굳이 색깔 노란색과 주황색이 도대체 뭔 차이인데. 어? 그리고 이게 뭐 빨주노로 하긴 하지만 이걸로 요즘에 바꿨다는 거, 빨노노로. 알겠지? 요것만 좀 조심해요. 그 다음에 얘 노초파는 뭐 그대로고 노초파. 됐죠? 그 무무 빨주노 초파 페메비. 근데 요건 조심하자. 요즘에 새로운 교육과정에서 이름이 바뀌었다. 노란색이라고 표현하더라. 빨주노라고 안 하고 빨노노라고 표현하더라. 요거 알아놔. 메틸오렌지 색깔 구경해볼까요? 이게 메틸오렌지거든? 빨주노 해도 괜찮지 않냐? 이게 노란색이랑 좀 다르잖아, 약간. 색맹입니까? 색깔이 안 보여요? <laughs> 이름을 좀 저 바꿔갖고. 이거 봐봐, 메틸오렌지 빨주노 이렇게 체크하잖아. 그치? 근데 그 갑자기 교육과정 바뀌면서 이름 바꿨어. 빨주노로 가르치는 게 훨씬 쉬운데 외우기도 좋고. 됐어. 끝. 뒤에 산염기 부분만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뒤에 교재 일 번부터 해서요 팔 번까지 지금 해볼게.